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생 17살 여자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꿈이 배우여서 연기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제가 다니는 연기학원에는 정말 이쁜 언니가 있는데 처음엔 보자마자 와, 연예인인가? 속으로 생각했어요. 키도 173 정도에 모델같이 긴 기럭지, 얼굴도 작고 너무나 부러운 건 특히 날씬한 몸매였어요. 저는 통통한 편이라 다이어트를 평생 해온 사람으로서 아직 성공한 적은 없어요. 저는 이쁜 사람을 보면 친해지고 싶었기에 언니에게 친하게 지내려고 자주 말도 붙여보곤 해서 언니랑 이젠 학원에서 친해졌어요. 어느 날은 언니 너무 이뻐요. 처음에 보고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 고마워. 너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맞다. 너 인스타 뭐야? 나 1111인데 팔로우해줘. 우와, 언니 팔로우 진짜 많네요. 대박이다. 언니가 인스타에서도 팔로우도 좀 있는 편이고 사진에 좋아요도 엄청 많더라고요. 응, 그렇지? 어? 이거 잘 나온 것 같아. 이게 나, 이게 나? 이거요. 그래? 모르겠다. 두 개 다 올려야지. 룰루, 밥 먹으러 가자. 저희는 고깃집에 가서 여자 둘이서 삼겹살을 엄청 먹었어요. 여기요. 고기 추가요. 저는 먹다가 좀 놀랐어요. 저도 잘 먹는 편인데 언니는 진짜 너무 잘 먹는 거예요. 언니는 고기에다가 된장찌개에 밥 말아서 밥 두 공기를 더 먹더라고요. 언니는 어쩜 그렇게 잘 먹는데도 살이 안 쪄요? 부럽다. 응? 아, 나는 살이 안 찌더라. 키가 커서 그런가? 너는 살찐 거에 비해 별로 못 먹네? 아, 저는 그냥 조금만 먹어도 찌더라고요. <laughs> 저는 언니가 너무 부럽더라고요. 키도 크고 이쁘고 몸매도 좋고 심지어 잘 먹는데 살 안 찌고 진짜 축복받았구나 생각했어요. 다 먹고 언니랑 후식으로 카페 가려고 길을 걸어가는데 같이 커피 마실라 했는데 나 배가 좀 아프네. 먼저 학원에 갈게. 너 커피 마시고 천천히 와. 알았지? 네? 언니 배 아파요? 약 사다 줄까요? 아니, 아니, 아니. 먼저 가 있을게. 천천히 와. 어? 천천히. 언니는 갑자기 학원으로 뛰어갔어요. 그래서 저는 편의점에 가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들고 다시 학원으로 갔어요. 저도 신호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을 들어갔는데 문을 열자마자 이상한 냄새가 너무 나는 거예요. 뭔 냄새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역한 냄새가 진동해서 냄새가 빠지면 들어가야겠다 하고 화장실 문 닫고 문 밖에 있었어요. 그러면서 폰을 하고 있는데 학원 친구가 오더니 야, 화장실에서 냄새 오지더라. 너 들어갔어? 아니, 나도 냄새 심해서 우선 나왔어. 근데 누가 토하나 봐. 계속 토하는 소리 나.
누구지? 안 해? 문을 가까이 가보니 누가 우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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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리가 자꾸 들리는 거 보고 친구랑 저는 우선 누가 아픈가? 걱정되기도 하고 뭔가 화장실 문 앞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떨어져 있었어요. 근데 이쁜이 언니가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고 나오더라고요. 화장실에서 토하던 게 언니였다니. 몸매 비결이 토하는 거라고 알고 나니 사실 좀 걱정도 되고 안쓰러웠어요. 언니는 가글 냄새랑 향수 냄새가 진하게 풍기며 아, 먼저 와서 미안. 배가 너무 아팠어. <laughs> 아니에요, 언니. 괜찮아요. <laughs> 아, 나 아까 찍은 인스타 사진 좋아요 수 봐봐. 나 폭발했어. 대박이지. 이거 봐. 우와, 정말 대단해요, 언니. <laughs> 언니가 토하는 게 걱정되지만 모르는 척 해주는 게 좋은 거겠죠? 사실 알아도 언니한테 토하지 마! 이러는 것도 이상한 거고 저는 언니의 비밀을 알게 된 것 같아서 뭔가 미안하기도 하네요. 계속 비밀을 지켜주는 게 좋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유진입니다. 여중생이고요. 저는 중학교에 입학하면서 외모에 한참 관심이 많아졌어요. 사실 초등학교 때 남자애들이 못생겼다고 놀림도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저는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성형 어플이랑 성형 카페에 가입해서 여러 정보도 알아보고 인터넷으로 성형 후기글도 많이 봤었어요. 중학교 입학하면서 저희 반에 제가 짝사랑하는 남자애가 있어요. 이름은 경우인데 저랑은 아직 대화 한마디도 못 해본 사이라 아마 제 이름도 모를 거예요. 친해지고 싶어서 말도 걸어보려고 했지만 용기가 나지 않더라고요. 경우는 반에서 반장을 하고 있는데 공부도 잘하고 농구든 축구든 다 잘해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았어요. 그렇게 인기도 많은 경우라 저에겐 더욱 관심이 없을 거란 생각에 자존감도 많이 낮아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교실에서 남자애들이
야, 김유진, 너는 왜 교실에서 눈을 감고 다녀? 진짜 개못생겼네. 진짜 얼굴이 저렇게 생길 수가 있냐?
아야, 개웃겨. 눈 감고 다닌대. 야, 쟤 울겠다. 남자애들이 제 눈이 작다고 감고 다닌다고 놀리고 못생겼다고 비웃고 이런 일들이 저에겐 익숙한 게 더 슬펐어요. 근데 그 옆에서 더 얄밉게 지희가 더 크게 웃으면서 같이 놀리는 게 저에겐 더 괴로움이었어요. 그렇게 넘어가나 싶더니 쉬는 시간에 여자 화장실을 갔는데 지희가 거울을 보며 화장하고 있더라고요.
야, 김유진, 너 틴트 발랐어? 아, 개웃겨! 야, 안 어울려! 제가 피부가 혈색이 별로 없는 편이라 니베아 빨간색을 바른 건데 틴트 발랐냐며 지희가 비웃고 욕하는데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치만 저는 화낼 수도 없고 그대로 화장실에 아무 말 없이 들어가서 울었어요. 지희는 이유 없이 그냥 저를 괴롭히는 걸 즐기는 것 같았어요. 저도 이뻐지고 싶단 마음이 더 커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성형 어플이나 카페 글들만 보다가 부모님께 방학에 쌍꺼풀 수술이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엄마, 아빠, 저 쌍꺼풀 수술하고 싶어요. 우리 딸이 얼마나 이쁜데. 공주님이에요.
아, 그럼 얼마나 이쁜데.
처음에 부모님이 저를 이쁘다며 칭찬해 주시고 저를 다독여 주셨지만 제가 반에서 못생겼다는 이유만으로 괴롭힘을 받는단 말은 차마 못했어요. 그치만 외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니 성형을 꼭 하고 싶다고 절실히 말씀을 드렸더니 부모님도 방학에 쌍꺼풀 수술을 해주시기로 약속하셨고 드디어 대망의 방학이 오고 수술날이 되었어요.
아유, 이게 살이.
사실 제가 눈두덩이에 살이 많아서 의사 선생님은 수술이 좀 어렵지만 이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근데 약간의 붓기가 오래갈 눈이라 찜질을 잘해줘야 한다 하셨어요. 저는 이뻐지기만 한다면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드디어 수술대에 올랐고 사실 너무 긴장이 되어서 눈물이 한 방울 뚝 흐르자마자 마취에 잠이 들고 금방 깨우시더니
아, 유진 양 수술 이쁘게 잘 되었어요. 수고했어요.
수술이 끝나고 회복실에 있으면서 거울을 봤는데 얼굴이 엄청 팅팅 부어있더라고요. 수술 직후라 그런가 봐요. 방학 기간 동안 의사 선생님 말대로 붓기를 빼기 위해 마사지랑 찜질에 힘을 쏟아부었어요. 붓기가 어느 정도 빠졌지만 여전히 붓기가 좀 있어서 수술한 티가 많이 나긴 했어요. 그래서 개학하면 학교로 갔을 때 걱정이 되더라고요. 개학한 날 반으로 걸어가는 발걸음이 좀 무거워지더라고요. 이뻐지려고 수술은 했지만 아직 붓기가 심해서 이쁜 모습은 아니었고 지희랑 남자애들이 놀릴까 걱정도 되고 경우가 보면 어떻게 생각할지 이런저런 고민들이 가득 찼어요. 야, 김유진, 오랜만이다. 어? 헐! 야! 대박! <laughs> 야! 너 얼굴 왜 이래? 아, 대박!
정말 심장이 쿵쾅쿵쾅 터질 것 같았어요. 복도에서 크게 지희는 계속해서 웃었고 지나가는 아이들이 수군대며 저를 보기 시작했어요. 교실 창문에 애들이 우르르 있길래 보니 다 저를 보러 온 거였어요. 야, 봐봐. 대박이지. 아, 진짜 웃겨. 제 얼굴 어쩔 거야, 진짜. 지희가 다른 반 애들까지 데리고 와서 제 얼굴을 보라며 가리켰어요. 저는 고개를 더욱 푹 숙이고 들 수가 없었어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입술을 꽉 깨물고 눈물을 참았어요.
야, 김유진, 네 얼굴 왜 조졌냐?
야, 김유진, 너 무슨 생각으로 수술을 한 거야? 아, 진짜 웃기다. 아니, 호박에 죽는다고 수박 되는 줄 아냐? 저는 참았던 눈물이 터졌고 책상에 엎드렸어요. 우는 소리를 내기 싫어서 꾹꾹 참고 있었어요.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나를 이렇게 괴롭힐까? 내가 이뻐지고 싶어서 수술한 게 괴롭힐 이유가 되는 건가? 마음이 너무 힘들었어요.
다른 반애들 우리 반에서 다 나가. 그리고 니네 유진이 그만 괴롭혀라. 어? 앞으로 괴롭히는 거 보이면 진짜 가만 안 있는다.
놀리던 애들은 경우가 화내는 모습에 당황했는지 다들 자기 자리로 갔어요. 경우에게 고마워 라고 말하고 싶지만 이미 엎드린 채로 눈물이 너무 흘려서 얼굴이 엉망진창이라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요. 저는 집으로 돌아가서 경우에게 고맙다고 편지를 고이고이 적어서 초콜릿이랑 편지를 경우 책상 서랍에 넣어놨어요. 경우에게 정말 고마웠어요. 아무도 제가 괴롭힘 당할 때 구해준 적 없는데 경우의 한마디에 저는 지옥에서 희망의 밧줄을 내려받는 기분이었어요. 경우가 그렇게 화를 낸 이후 지희는 저에게 대놓고 괴롭히는 일은 없었어요. 경우는 제 편지와 초콜릿을 받았는지 저에게 와서
유진아, 초콜릿 편지 고마워. 잘 먹을게.
웃으며 고맙다고 인사해주는 경우가 정말 백마탄 왕자님 같이 보였어요. 경우랑 점점 더 친해지려고 노력해보려고요. 하루빨리 분붓기가 빠지고 더 이뻐져서 경우에게 고백할 거예요. 여러분의 응원의 한마디가 필요해요. 자존감이 낮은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